그래, 사는 데가 어디신데요?
대전 여기.
아, 대전. 아, 연세는요?
65세.
사별하셨어요?
어, 한 30년 전에 이혼을 했는데 다른 여자하고 살던 옛 아빠가 죽어서 애들을 내가 다 데리고 왔지요.
아, 이혼하고 난 다음에 남편분이 돌아가셨다고?
예, 예. 예, 예. 바로 한 5년도 안 돼서.
아, 그때는 그러면 자녀들을 남편이 데려왔었어요?
예. 처음에는 이제 내가 경제적인 게 안 되니까 줬다가 이제 돌아가신 다음에 애들을 그냥 몸만 데리고 와서 애들 다 가리켜서.
그러니까 남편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애들을 데려와 가지고 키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 30년 전에 그러면은 이혼을 하셨다고?
예, 예, 예. 한 30년 넘었지요.
아,
한 지금 살아있으면 70 정도 애들 아빠가.
예. 지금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세요?
예. 요양원 저 주방에서 음식하고 있어요.
아, 음식.
예, 예.
아, 그 자녀들은 몇 남매 두셨어요?
딸 둘, 아들 하나.
다 저기 시집장가 다 갔어요?
예, 예. 다 갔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아이고, 고생 많으셨겠네.
아니,
애들 키우시느라고.
예, 예.
그 지금은 이제 자녀들도 다 출가를 하고 혼자 있다 보니까 마음도 쓸쓸하고 한번 만나고 싶어서 전화하신 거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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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예, 예. 네네. 네네. 유튜브를 나 이런 거 볼 줄 몰랐는데, 저녁에 잠이 안 와요.
예.
어떤 때 이제 몸이 힘들고 하면.
아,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이제 내일이 쉬는 날이다 하면 잠이 안 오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가 이게 있어서 이게 거짓말인가, 진짠가 해서 전화번호.
아, 거짓말인가 진짠가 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랬어요. 이제 그러다가 며칠 됐어요.
아,
이거 본지는.
계속 보니까 이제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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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
<laughs> 그래서 한번 내가 용기를 내봤어요.
선생님, 예.
생전 이런 것도 못해요.
그래, 선생님, 홍동심TV는 거짓말 그런 거 안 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건 거짓말이 아닌가 하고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가 있길래 적어놨다 해봤지요.
예. 예.
지금 오늘 휴일이라.
아, 그 전화해보니까 거짓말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그럼 선생님,
<laughs> 그 유튜브의 목소리하고 너무 똑같아요.
이 똑같이 그럼 내가 하는데 뭐.
예, 예. 예, 예.
그럼 어떤 사람 만나고 싶은지 말씀 한번 해보세요.
아, 그냥 이렇게 둘이 뭐 여행도 한 번씩 갈 수 있고,
아, 여행도 한 번씩 가고.
예, 예. 그냥 서로 이제 배려할 수 있는 사람, 서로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아, 또, 아, 배려하고 이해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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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재혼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예, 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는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너무 젊었을 때 혼자 살아서
아, 너무 오랫동안 혼자 살아서.
예, 누군가 하나 이렇게 편이 있으면 이렇게 의지하는 게 있잖아요.
예.
저녁에라도 몸 살라면 아유 약이라도 줄 수 있고 자식들은 다 결혼해서 나가면 없잖아요.
그래. 예, 그렇죠. 아, 옆에 가까이 있으면은 약이라도 챙겨주고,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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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서로 그래야 할 때 의지하는 거.
의지하고,
무슨 뭐 아파트를 사줘라 재산 이런 건 필요 없고.
아, 재산 같은 거는 필요도 없고,
아니 우선 둘이가 중요하고 돈만 안 끌어가면 되잖아요. 저금 조금 해놓은 거 먹고 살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뭐 시집 간다 해서 나 돈 해줘라 아파트 해줘라 그런 거 싫어요 저는.
아 그래 아이고 참네. 그 돈 해 달라 아파트 해 달라 그런 거 요구하는 사람
예, 그런, 막 여자들이 조건을 걸잖아요. 요즘 여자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 주위에서 보면.
아 그런 사람들은 좀 저기 정상이 아니지.
예. 막 뭐 아파트 해줘라, 뭐 차 해줘라, 뭐 그러는데.
아 선생님은 절대로 그런 건 없네.
예, 예, 그런 건 싫어요. 그런 건 싫고 돈만 안 끌어가고 그냥 나 하나만 데리고 가서 그냥 밥 먹여주고 책임질 사람 그냥 그런 자리가 있어.
아. 아. 아 밥만 먹여 주고.
예, 예, 예.
밥만 먹여 주고.
밥 먹여주고 짝으로 데리고 가면 그건 책임져야 되겠지요.
<laughs> 그래.
<laughs>
아. 선생님 그 보통 이제 시간 많으실 때는 운동은 좀 많이 하세요?
여기 하상도로 조금 걸어요.
아 좀 걷고 또 뭐 취미 생활 같은 것도 좀 하세요?
예, 예. 아이고, 취미생활은 별로 없고 그냥 책 조금 읽고, 예, 예, 내가 읽고 싶은 책 사다가
아. 아 책을 좀 읽고. 요즘에는 어떤 책을 읽고 계세요?
그냥 가을이 되면 이렇게 마음이 막 허전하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책 읽다 보면 어떤 때는 슬프기도 하고 그렇게 자꾸 좋아지더라고 그런 책으로요.
예. 아.
그냥.
아 그러니까 시 마음에 와닿는 시를 이렇게 읽으신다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근데 뭐, 이제 개도 많이 하다가 욕심이 넘어가다 보니까 객기에서 만난 친구들은 다 필요 없더라고요.
예.
먹을 때뿐이지 말로 상처 주고.
아.
그래서 이제 사람이 싫어졌어요.
아 그 인제 배우자 한 사람만 못하다. 자식도 그렇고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그렇고.
예, 예, 예. 그래서 어디 산이나 바다 있으면 그런데 내가 6시 내 고향을 보거든요.
아 6시 내 고향. 예.
예, 그 참 좋아요. 그러면 참 내가 저기 노총각 있으면 내가 시집 가서 바닷가에 가서 일도 잘할 건데 그런 생각을 해보지요.
아. <laughs> 6시 내 고향 보면 인제 바닷가 같은데 노총각이
예, 예. 예, 노총각들 많아요. 근데 그거 연결할 수가 없잖아요.
아 노총각 있으면은 거기 가 가지고 일도 해 주고 밥도 해 주고 잘할 수 있을 텐데.
어, 예, 예. 아, 같이, 예, 예, 예. 같이 그렇게 사는 거지, 뭐.
아 그래. 아주 선생님은 저기 보니까 소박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네.
예. 예.
뭐 거창하고 이런 게 아니고.
어, 저는, 저는 친정이 부여예요, 부여.
아 부여.
예, 예.
부여 좋지. 선생님 키가 얼마 정도 되세요?
예. 165에 70이요.
아 165 에 70.
예, 예.
예 체격이 쪼끔 좋으시네.
우리 친정 식구들 중에 제만 커요. 다 동생들은 작은데 할아버지 닮았대.
어. 그래서 선생님 일도 잘하실 것 같는데 텃밭 농사 이런 것도 해 보셨어요?
여기 요양원 옆에다가 텃밭을 하나 여기 저 이사님이 줘갖고 거기라 땅콩 심고 고구마 심고 그런 거 재미로 해요.
예. 아 요번에 그렇게 수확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별로 농사를 못 지니까 못 하겠더라고요. 저 열기는 열었는데 해봐요. 그런 거 파도 심고 무도 심고.
아 그 취미 삼아서 이렇게 하시네요.
예, 예, 아니 저는요 일을 사과밭, 포도밭 이런 거 막 노를 적이는 애들하고 먹고 살 때 막 속 넣은 거 이런 거 일 엄청 가봤어요.
아. 예. 아.
도둑질만 안 하고 애들하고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애들은 딸내미 큰애는 성 다니고, 우리 딸도 건물 한 15억짜리 샀는데 다 자기들 인생이더라고요.
예.
부모는 부모고.
그렇죠. 예. 그런 것도 기대하면 안 되잖아.
예.
그죠?
기대하지 할 수도 없고, 지들만 잘 살면 되는 거고.
그래요.
아들도 그냥 뭐, 연봉 한 5천짜리 회사 다니고.
예. 그 선생님
그냥 그렇게 나만 하나.
예.
예, 예, 그치요.
선생님만 인제 잘 사시면 될 것 같네.
그래서 이제 그냥 용기를 내봤어요.
예.
이게 진짠가 가짠가.
아 그 자꾸 진짠가 가짠가 이렇게 물으시면 안 되고.
아,
<laughs> 선생님.
예, 예, 너무 편안하네요. 근데 목소리 들으니까요.
예. 그 음식은 잘하세요, 선생님?
음식은 자신 있어요. 요양원 주방에서 지금 한 300명 먹는 거 음식하고 있어요.
아 300 명 먹는 거.
요양원이니까.
아 요양원에. 아 그럼 음식은 되게 잘하실 것 같는데.
예, 예, 예. 예, 잘하지요.
아 그래.
전라도식으로 거의 잘하지요.
선생님 그 자꾸 진짠가 가짠가 이런 거 저기 의심을 하면 안 돼.
예. <laughs>
예. 제가 좋은 분 찾아 가지고 선생님한테 연결을 해 줘야 이게 저기 '아 진짜구나.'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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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느끼실 것 같는데.
근데 이제 제가 아침에 새벽에 5시에 일을 가면 저녁에 6시 넘어야 와요, 집에.
예. 아 그래. 그 시간 맞춰 가지고 연락을 드리라고 할게요.
예, 예, 예. 네네.
그래요. 선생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네. 자, 아유, 고맙습니다. 저도. 아유, 고맙습니다.
예.
우리 애들은 이제 엄마가 좋은 사람이 있으면 결혼하라 그래요, 우리 애들은.
그러니까 그거 상관없잖아요.
네, 그거는 우리 애들은 그건 항상 찬성하는 얘기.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